안녕하세요. 월인천강신사주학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사주의 강한 오행의 해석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사주의 강한 오행을 알아보는 것은 사주 주인공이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그것을 해결하는 방식을 알아보고 어떤 특징과 적성을 가졌는지를 알기 위함이다. 사주의 많은 오행의 기준은 천간 세 개, 지지는 두 개인데 지지는 월지가 다른 지지에 비하여 두 배 이상 힘을 가진다. 사주에서 오행은 목, 화, 토, 금, 수가 있다. 오행이 강하면 나타나는 문제들을 차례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다. 사주에 목이 강한 경우는 계절적으로 봄의 기운이 많다는 것이고 하루의 개념으로는 아침의 기운이 강하다는 것이다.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이나 솟아오르는 운동이 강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점을 기준으로 물상으로 해석을 하면 기획, 화술, 학문, 문학 등의 능력이 강하다고 볼 수 있다. 사주에 화가 강한 경우는 계절적으로 여름의 기운이 많다는 것이고 하루의 개념으로는 낮의 기운이 강하다는 것이다. 발산하고 활동적인 기운이나 확장하는 운동이 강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점을 기준으로 물상으로 해석을 하면 방송, 통신, 예술, 연예 등의 능력이 강하다고 볼 수 있다. 사주에 토가 강한 경우는 계절적으로 양과 음을 연결시켜주는 기운이 많다는 것으로 확장하는 기운을 억제하고 결실을 유도하는 중개작용을 하는 기운이 강하다는 뜻이다. 이 점을 기준으로 물상으로 해석을 하면 영업, 중화, 저장, 소개 등의 능력이 강하다고 볼 수 있다. 사주에 금이 강한 경우는 계절적으로 가을의 기운이 많다는 것이고 하루의 개념으로는 저녁의 기운이 강한 것이다. 결실을 맺거나 떨어뜨리는 기운이 강하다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점을 기준으로 물상으로 해석을 하면 의리, 용감, 희생, 혁명 등의 능력이 강하다고 볼 수 있다. 사주의 수가 강한 경우는 계절적으로 겨울의 기운이 많다는 것이고 하루의 개념으로는 밤의 기운이 강한 것이다. 저장하고 수렴하는 기운이 많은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점을 기준으로 물상으로 해석을 하면 수렴, 총명, 개방, 유통 등의 능력이 강하다고 볼 수 있다. 사주에 많은 오행이 강한 것인데 천간의 힘과 지지의 힘이 다르고 월지와 일지의 기운이 다르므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여 판단을 해야 한다. 다음으로는 지장간에서 오행의 유무를 살펴야 할 것이다. 사주의 합이나 충을 살피는 것도 중요하겠다. 사주 공부하시기 많이 힘드시죠? 어려운 한자를 몰라도 쉽게 공부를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나 다음에 월인천강신사주학 카페로 오시면 전국 교육원에서 무료 사주 강의를 들으실 수 있고 사주 공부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은 일이 생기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